선거관리위원회가 점점 걷어들였어. 걸렸어. 자, 폐쇄망이라서 인터넷으로 해킹이 불가능하다. 좋아. 여기에 대해서 검증을 해야 되겠죠. 두 번째로 국정원 컨설팅 작업을 했다. 뭐 다 필요 없고, 개표기도 같이, 개표기 그 만드는 사장이 자기 막 고백했었어. 문제 있다. 근데 어느 순간 사망했어요. 자, 선거인명부를 까면 될 거를 가지고 자꾸 헛소리를 늘어놓는다. 그 간단한 거를 왜 안 하냐고. 해킹 안 돼, 뭐 이렇게 하는데 미국에서 된다고 했어. 그리고 한국에서도 가능해. 그 외부 서버 들어온 것도 예전에 뉴스 많았었어. 억울하면 선거인명부 까세요.